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네테라이트를 찾아볼 겁니다. 자, 침대. 이제 곧 저는 죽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예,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
죽었는데요? 뭐야, 침대가 없어지거나 파괴됐다고? 아, 뭐야.
저도 할 수 있나요?
예, 할 수 있는데요. 할 수 있는데요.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또, 어, 핸드폰 갖고 와서 하세요. 와이파이 키시고요.
네, 와이파이 켰습니다.
으아, 도망쳐. 도망쳐. 침대가 파괴될 뻔 없어졌더니. 뭔 소리? 어? 떠상이다. 어, 저기 떠상 있는데요?
네, 또 상이요?
네, 떠상이요. 이 녀석.
아, 또또리 상이요?
이 녀석. 아니, 잠깐만. 나 피해야 되는데, 이거. 아, 잠깐만. 피해서. 여기, 여기, 오케이. 어, 잘했어. 둘이 싸워라, 이제. 난 구경만 할게. 난 너 두 대밖에 안 때렸어. 얘, 일단은 얘가 먼저 죽을 것 같고. 거든요. 왜냐면 얘 피가 제가 두 번 때려서 좀 나, 나갔으니까. 그럼 좀 기다립시다. 아, 오 분 전하기 전에 빨리 가야 되는데 안 죽냐? 빨리 좀 죽어봐.
네.
이라이. 아, 도망쳐 이제. 어. 이 녀석, 이 녀석. 어디 갔냐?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.
어, 저 들어가고 있습니다. 멀티플레이. 어, 잘 계신가요?
어디 갔어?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.
저 들어가고 있는데.
됐다. 굿. 내가 이겼군. 잘 있어라.
예, 이겼습니다.
하? 하? 뭐 거래하는지 좀 볼까? 아, 이거 거래를 안 해. 갈래. 예, 거래도 안 하는 또, 또 상인이랑 거래 안 해.
저 곧 있으면 됩니다. 근데 뭐, 왜 자꾸 죽이고 있는, 너무 무서운데?
어, 와줬다.
리소스 로드한 중이에요, 근데 아직. 근데 왜 마그마 블럭이?
좀비 막으려고요.
뭐야, 이거?
그리고 지도 제작자도 있고요. 이제 또 밑으로 내려가.
왜 저 여기 있어요?
어? 저 저번에 네테라이트 캐고 있잖아요. 빨리 캐세요! <laughs> 빨리 데리고 캐세요!
예, 저는 여기 있으라고요?
예.
다시 돌아가고 싶은데.
아, 빨리 캐세요, 데리고. 아, 그리고 제가, 어, 어, 제가 또 이렇게 해놨습니다. 열두 개 딱. 책장 열두 개.
어.
여기다가 리스폰 지역 설정해 놓고, 그 다음에 다시 네더로 가겠습니다.
많이 파셨네요. 많이 파셨네요. 근데 이 구멍은?
메꾸세요? 메꾸고 싶으면 메꾸세요. 아, 아직도 못하고 있어. 아, 저기 이름표 보인다. 뒤돌아봐요, 한번. 저 보여요, 이름표?
아니요.
보일 텐데 이상하다. 아, 제가 이것도 저번에 여기서 방지하다가 호글린 봤거든요. 조심하세요. 호글린 스폰 될 수 있어요.
지금 호글린이요?
예.
얘 왜 여기에 이렇게 깊은 곳에 있을까요?
스폰된 거죠. 거기가 아닌데요. 일로 오세요. 거기 아니에요. 거기 위험한데요. 빨리 일로 오세요.
예, 갈게요. 근데 여기 위
빨리 와. 끈으로 묶어버리기 전에. 아, 저 돌곡괭이가 다 깨졌거든요, 지금. 아, 그리고 여기가 제가 침대를 아까 캐고 있었죠.
막을까요, 여기?
으아, 내 아이템 침대 살아있나? 그래, 하나 정도 있으면 돼.
전 돌곡괭이가 있어서.
전 침대가 있습니다. 티엔티랑 침대를 여기 터뜨렸거든요.
어디 계세요? 이름표 안 보이는데.
예? 그럴 리가요.
어디? 여긴 어디? 난 누구?
예? 여기는 네더. 넌 트롤.
어?
아, 또 죽었어! 이거 아이템 다 날라갔겠다, 이제. 불에 타버렸어.
저는 아직 살아있다.
빨리 가세요. 제가 기도 한번 해드릴게요.
무서워, 움직이고 있어요. 호글린, 호글린이요.
저 호글린 때문에 안 죽었는데요. 저는 침대 때문에 죽었는데요.
예.
침대 때문에 원래, 원래 이것도 거리두기를 해야 되는데 거리두기를 안 해가지고.
이름표가 보이나? 이, 어, 저기 있다. 이름표.
그래서 이제 또 침대로 턱발당했죠.
TuftedCloud.
이 녀석 나 따라와 빨리.
아, 아까, 어우, 왜, 왜 저 때려요? 전 노예가 아니에요.
빨리 나 따라와.
어디 계세요?
아, 시야가 겁나 좁네. 으아, 다 찾겠다. 오, 아니 왜, 오, 침대 하나 안 타있다. 됐고. 딱 하나만, 어, 끈은 있다. 끈이 목숨 어디.
저 가고 있는데 어디 계세요?
왜 여기 길을 못 찾으세요?
찾았는데요? 어, 여기 왜 불투성이?
여기 한번 보이세요? 빨리 불 끄세요, 다.
예, 저요?
다 불 끄시죠. 빨리 불 끄세요, 지금.
안 돼!
트롤인가? 빨리, 빨리 불을 끄라고.
안 돼!
이.
좀 도와주세요! 아!
도와줄게. 도와줄게.
때리지 마세요. 죽어요, 저!
됐다.
거의 반피구만.
아, 침대 하나 타버린 것 같은데요. 아, 안 돼. 이럴 순 없어.
몬스터를 아하렘에서, 몬스터를 죽일 때,
아, 이래도 혹시 네테라이트 안 좋아하나요? 저기요, 이 침대 한번 우클릭해보세요.
이 침대요?
아, 또 침대 우클릭하지 마세요. 제가 우클릭할게요.
제가 죽었는데.
아, 빨리 오세요. 리스폰했어.
어, 리스폰했는데 여긴 어디?
밑으로 내려오면 돼요. 아니, 지금 거리두기를 하라니까 뭐 하신 거예요? <laughs> 제 말을 안 따라서 그런 거잖아요. 거리두기 안 하면 죽는다고 했잖아요.
아우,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, 지금.
우하하하하하하.
다 가지셨나요? 그럼 저는
우하하하하. 어? 양털 두 개? 양털 하나 더 있었는데. 아, 이래도 혹시 netherite 안 나온다고?
어제 제가 양, 저는 양 죽였었거든요.
어, 뭐야 이거.
양을 죽여.
민들로인데? 아, 훔쳤나 이거?
뭐야, 여기 어디야?
내려오세요, 좀. 불 있는 곳으로. 아, 이래도 netherite 안 나온다고? 와, 침대를 몇 개나 터뜨리고 티엔티 두 개나 터뜨렸는데?
불이 난 곳을 따라가라고요?
이걸? 예. 불이 난 곳으로 오세요.
엥? 여기요?
예, 거기요. 어, 방금 피그 좀 본 것 같은데 잘못 봤나? 아, 제 화면, 참고로 제 화면 말고 제 동생 화면. 으, 빨리 집으로 돌아가야 돼. 이제 난 곧 죽을 거야. 으, 빨리 이거.
그럼 저도 집으로 들어갈까요?
아니요. 빨리 지금 데리고 내려오세요. 그러면 돌곡괭이 드릴게요.
예, 근데 왜 저는,
광질하고 있으세요. 저는 이것도 또 다른 거 뭐 양농장 만들고 있을 거거든요.
근데 왜 저는 지옥에서 하고 당신,
너 여기 바다에 잠깐만 기다려봐. 뭐 하는 거야?
당신은 왜 평화로운 곳에서?
기다려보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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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어, 양털 혹시 양털 좀 주실래요?
뭐야?
다시?
양털이요?
다시 양털 좀 주세요. 양털 뱉어.
예, 드리.
양털 뱉으라고.
잠깐만요. 어우.
내 아이템 다 날라갔어.
여, 여기요, 양털.
아니, 양고기를 죽이면 어떡해.
<laughs> 됐죠?
아니, 왜, 왜 네가 다시 먹어?
<laughs> 아, 죄송. 아니, 왜 저를.
갑니다. 캐고 있으세요.
아니!
저는 침대 만들어, 침대 만들려고
싫다고. <laughs> 으앙, 싫어요. 여기서 안 할 거예요.
빨리 캐고 있어요. 원래 있던 그 불 있는 곳으로 가서 캐고 있으세요.
예?
불 있는 곳으로 가서 캐세요.
싫어요.
거기가, 거기가, 아, 아, 거기가 많이 나온다고요.
저는 어디가, 뭐가요?
거기 아까 불 있는데 많이 나와요.
뭐가요?
네테라이트가요. 아, 거기 캐는 게 더 실용적이에요. 어쨌든 실용적이에요. 어, 업데이트돼서 가위로 없었을 때 나왔네. 어, 업데이트 됐나봐요.
안 돼, 피글린! 와!
죽여! 죽여, 뭐 하는 거야? 멀기는 하지 말고. 어, 피글린 잘했어.
여기 막아놔야겠어요. 또 피글린이 있어요.
어딜, 어딜, 어디 한번 보자.
저, 저기. 네.
어디, 여기, 어디.
아, 마인크래프트 뭐 하시는 거예요?
아. 아, 죄송하다고요.
아이고, 저 피글린 죽었어. 저기 방금
어? 여기 메시지 떴어. 미치겠다.
아닌데?
네, 자야겠다, 이제. 자야겠다, 그러면.
혹은 <laughs> 아니, 왜 평화롭게 태평하게 자고 계세요?
아니, 지금 봅시다, 한번.
아니, 저기, 저기,
일단 당신이 네더 있으니까 아침이 될 확률이 높거든요. 여기 어디야?
여기 다시 돌아갔어요. 근데 왜 거꾸로?
여기 어디예요, 혹시?
여기요, 네더요.
아니, 네더 어디요? 여기 어디야?
저기 피글린 보이시죠? 아니, 저기 피글린.
아니, 여기 네더 어디냐고요? 좀비 소리? 아, 내 화면에서 나는구나. 어, 여기 어디야, 지금? 여기 어디예요? 아, 아직 안 내려가셨어요?
네.
아, 뭐야. 여긴 다른 굴인데? 여기 어느 굴이야? 네가 팠냐?
아니요.
응, 누가 팠어?
제가 봤어요.
아니, 무슨, 아니, 방금 네가 안 팠다며.
되게 복잡함.
여기 어디야? 아, 아, 여기다. 길이 여기에요.